익숙해져, 세민아. 놀랄 필요 없고 그냥 아, 또 저러는구나. 집 이런 거 해도 어, 어, 그냥
아니, 재밌어요.
재밌지, 그치?
저희 학교에 저런 애들 없거든요.
자, 삼 번. 곡선 저 위에 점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칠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십삼이다. 그럼 일단 아는 거. 얘를 에프엑스라고 하면요. 이거 위에 점이니까 일단 여기서 힌트 f 마이너스 일이 마칠이다. 이거 하나 얻죠. 그 다음에 딱 봐도 모르는 문자가 세 개잖아. 그러면 식 세 개 나와야지, 그치? 자, 두 번째 f prime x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사 에이 엑스 플러스 b가 되죠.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십삼이래. 그럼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십삼이다. 요거 하나랑 또 뒤에 또 있지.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인 점, 그때의 기울기가 십육이다. 이렇게 준 거야. 열심히 계산해라 이거야. 그지?
네.
해봅시다. 자, 일단 첫 번째 여기 다 두 번째, 세 번째 이런 거 다 줄게요. 일단 이, 삼 먼저 하는 게 편하지 않겠냐?
네.
두 개 모르는데 두 개 알려줬으니까 이거 먼저 하는 거지, 그지? 자, 일단 첫 번, 두 번째 계산부터 하면요. 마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b가 십삼이다. 그럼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b가 십육이다. 이거 하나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. 아, 세 번째 거. 마이 집어넣으면은 저거는 몇이니? 마이너스 십이인가요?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b 얘가 십육이다. 그럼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b가 이십팔이다. 요거 두 개 나오네요. 여기까지 되죠? 그럼 이거 두 개 연립해야 돼. 두 개 빼면 되지 그냥. 그럼 저기서 빼주면은 마이너스, 아, 플러스 사 에이 나오고요. 십육에서 A 빼니까 마이너스 십이 나오네. 따라서 A는 마삼 맞네요. 그럼 B 뭐 나와요? 사. 오케이. B가 사 나와. 그러면 맨 첫 번째 거 식 쓰면 되지, 요거. 요거 안 썼잖아. 첫 번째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일 대입하면은 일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B 플러스 씨고 아는 거 다 집어넣으면 아, A가 마 삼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일, 마 육, B가 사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C가 되고요. 이거 계산하면은 C 마이너스 구가 되고요. 는 마 칠. 따라서 C는 이 나오네요. 맞지? 근데 우리가 구하라는 게 뭐야? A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C죠? 그럼 얘는 대입해주면 어떻게 되니? 마 삼에다가 마 팔에다가 플러스 이인가요? 그럼 얘 답은 마이너스 구. 얘가 답이네요.